안녕하세요. 달려라 행진입니다. 오늘은 치약을 이용해서 냉장고 내부 고무 패킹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청소에 필요한 재료는 바로 여기 치약, 베이킹소다, 칫솔, 주방세제, 빈 공병, 물, 수건. 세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그런 다음 치약을 적당하게 짜줍니다. 그리고 베이킹소다, 항상 저희 업체가 쓰는 베이킹소다 한 알 넣어줍니다. 그리고 세제 3번 정도 짜줍니다. 그리고 저어줍니다. 자, 천천히 저어줍니다. 그럼 치약, 베이킹소다가 뜨거운 물과 희석되어 완벽한 세제로 재탄생됩니다. 이제 빈 공병에 담습니다. 완성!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냥 뿌려줍니다. 세제를 뿌렸으면 칫솔로 문질러 줍니다. 사이사이를. 이제 깨끗한 마른 행주로 닦아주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냉장 청소를 마무리할 건데요. 평상시에 집에서 청소가 잘 안되는 구역이 있다거나 청소가 어렵다면 지금 바로 댓글 남겨주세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임무 완료!